이번 시간에는 전산회계 1급 요점정리 재무회계와 관련돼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산회계 1급 요점정리를 살펴보면요. 전산회계 2급 요점정리를 설명할 때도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주로 전산회계 1급이나 전산회계 2급의 요점정리는 여러분들 이론시험과 관련해가지고 기출문제 등을 쭉 분석해서 제 나름대로 꼭 알아야 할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전산회계 2급 요점정리, 1급만 시험 보신 분들도 전산회계 2급 요점 정리하고 전산회계 1급 요점 정리는 이론 시험과 관련해 가지고 꼭 전부 암기하시고 공부하시고 시험을 보셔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전산회계 1급 요점 정리와 관련해서 재무회계를 먼저 살펴보면요. 전산회계 2급은 재무회계만 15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고요, 이론이. 그 다음에 전산회계 1급은 재무회계가 8문제 정도, 그 다음에 원가회계가 4문제 정도, 그리고 부가세가 3문제 정도 이론에 출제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가회계 이론을 잘 모르시거나 또는 부가세 이론을 잘 모르시더라도 어떻게 보면 실무를 하는 데 있어서 제조 경비와 그 다음에 판매 관리비, 즉 500번대나 800번대 관련해 가지고만 잘 구분하시면 그러면 뭐 실무를 하는데 크게 영향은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전산회계 2급이든 1급이든 시험이 이론이 30점, 15문제, 한 문제당 2점씩 30점, 실기가 70점에 해당을 하고, 그 다음에 70점을 점수를 득하셔야지 전산회계 시험에 합격할 수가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최소한 15문제 중에서 한 8에서 10문제 정도는 최소한 맞히셔야 전산회계 시험에 충분히 합격할 수가 있는 그런 어떤 상황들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요점 정리와 관련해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꼭 암기하시고 그리고 시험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재무회계에 관련해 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제 우리가 상업기업에서 매출원가를 계산할 때하고 제조기업에서 이 매출원가를 계산할 때하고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재고자산 그러면은 이제 상업기업은 상품을 사고 파는 거죠. 즉 매입이 상품이고 매출이 상품 매출인 거죠. 근데 제조기업은 매입이 원재료이고 매출이 제품 매출이거든요.
그래서 전산회계 2급에서는 상업기업, 즉 업태가 도소매인 회사의 회계처리를 하고 있지만 전산회계 1급은 제조기업의 원가 계산이 반영이 되기 때문에 업태가 제조인 회사들에 대한 회계 처리가 시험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 상업기업에서 매출원가는 이 기초상품 재고액에서 순매입액을 더하고, 순매입액은 매입액 마이너스 매입 환출, 매입의 누리, 매입 할인이 순매입액이었죠. 그래서 기초상품 재고액에서 순매입액을 더하고 이 기말상품 재고액을 빼면은 매출원가가 계산이 되었는데요. 제조기업은 기초제품 재고액에서 단기제품 제조원가를 더하고 기말제품 재고액을 빼면 매출원가가 계산이 되는 것이죠. 제조기업은 기초제품 재고액 플러스 단기제품 제조원가 마이너스 기말제품 재고액이 매출원가인데, 그런데 이 단기제품 제조원가는 어디서 산출되냐면 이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산출되고 있습니다. 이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산출된 이 단기제품 제조원가가 손익계산서로 반영이 되죠. 손익계산서에서 이제 이 단기제품 제조원가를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산출된 이 단기제품 제조원가를 반영을 해서 매출원가가 계산이 되는데, 손익계산서의 매출원가는 기초제품 재고액에서 이 단기제품 제조원가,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산출된 단기제품 제조원가를 더하고 기말제품 재고액을 빼면 매출원가가 계산이 되죠. 그래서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산출된 단기제품 제조원가가 손익계산서에 반영이 되고, 손익계산서에서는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산출된 단기제품 제조원가를 근거로 매출원가를 계산해서 당기순이익이 계산이 되겠죠. 이 당기순이익이 잉여금 처분 계산서에 반영이 되죠. 이 잉여금 처분 계산서에 당기순이익이 반영돼서 전기에 이월된 잉여금하고 당기순이익을 더해서 처분 전 이익잉여금이 계산이 되고, 이 처분 전 이익잉여금이 재무상태표의 이월 이익잉여금과 같아야 돼요. 그래서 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기초정보관리에 관련해서 꼭 시험에 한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순서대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즉 다시 말해서 제조원가 명세서의 변화가 발생한다면 단기제품 제조원가가 변할 거고요. 단기제품 제조원가가 변하면 손익계산서의 매출원가가 변하겠죠. 손익계산서의 매출원가가 변하면 당기순이익이 변하고, 당기순이익이 변하면 잉여금 처분계산서의 처분전 이익잉여금이 변하겠죠. 이 처분전 이익잉여금이 재무상태표의 이월 이익잉여금과 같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익계산서나 잉여금 처분계산서나 재무상태표는 재무제표이죠. 재무제표인데 이 제조원가 명세서는 재무제표라기보다는 손익계산서의 부속명세서입니다. 그래서 손익계산서의 부속명세서인 제조원가 명세서에 산출된 단기제품 제조원가가 손익계산서에 반영되어서 이 단기제품 제조원가에 의해서 매출원가가 반영이 되고 계산이 되고, 이 손익계산서에서 계산된 매출원가에 의해서 당기순이익이 계산이 되겠죠. 이 당기순이익이 잉여금 처분계산서에 반영이 돼서 잉여금 처분계산서의 처분전 이익잉여금이 재무상태표의 2월 이익잉여금과 같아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이 재무제표 작성 순서와 관련해 가지고 제조나 공장에서 소비된 것은 우리가 이제 원가인 거죠. 그래서 500번대로 주로 분개를 하시고, 영업이나 본사에서 소비된 것들은 비원가인 거죠. 그래서 800번대 판매 관리비로 회계 처리가 돼야 되겠죠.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직원들이 회식하게 되면은 복리후생비로 회계 처리를 하잖아요. 직원들의 식대를 지급하게 되면 보통 복리후생비로 회계 처리를 하는데, 만약에 그 회식 비용이 공장에서 근로하는 직원들의 회식 비용이라면은 500번대 회식비, 복리후생비로 회계 처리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회식비가 또 식대가 영업이나 본사 직원들에 대한 회식비라면 800번대 판매 관리비인 복리후생비로 회계 처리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500번대로 회계 처리하시면 제조 경비로서 제조원가 명세서에 반영이 되고, 800번대로 회계 처리하시면 판매 관리비로 회계 처리되어서 손익계산서에 반영이 되겠죠. 이 내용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이 단기제품 제조원가가 산출된다 그랬는데요. 이 단기제품 제조원가 산출과 관련해 가지고 좀 이따 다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지만, 원가의 3요소가 재료비, 노무비, 경비인 거잖아요. 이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특정 제품 제조에 투입이 되면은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직접 경비. 그 다음에 추적이 불가능한 공통적으로 소비된 재료비, 노무비, 경비라면 간접 재료비, 간접 노무비, 간접 경비로서 제조 간접비가 되겠죠. 그래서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를 전부 더하면 단기 총 제조 원가가 계산이 되고, 이 단기 총 제조 원가에다가 기초 재공품을 더하고 기말 재공품을 빼면 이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계산이 됩니다. 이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이 제조원가 명세서 산출된 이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손익계산서에 이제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이 순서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 순서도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 나중에 기초정보관리, 전산회계 1급의 기초정보관리에서 이제 기말 재고자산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기말 재고자산 그러면 전산회계 1급에서는 이제 기말 원재료, 기말 재공품, 기말 제품인데, 기말 제품 재고액은 손익계산서 항목이죠. 근데 기말 원재료나 기말 제공품은 제조원가 명세서 항목이거든요. 그러면 기말 원재료는 기초 재료 재고액에서 재료 매입액을 더하고 기말 재료 재고액을 빼면 재료비가 계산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기말 제공품은 재료비, 노무비, 제조간접비를 더해서 당기총 제조원가가 계산이 된 다음에 거기서 기초 제공품 더하고 이 기말 제공품을 빼면 단기제품 제조원가가 산출된다고 그랬죠. 이 순서를 꼭 기억하셔야 되고, 이 기말 원재료나 기말 제공품이나 기말 제품이 시험에 나온다면 기말 원재료나 기말 제공품은 제조원가 명세서를 수정해야 되고 기말 제품은 손익계산서를 수정하셔야 되는데, 이 기말 원재료나 기말 제공품이나 기말 제품이 이 기말 원재료나 기말 제공품이나 기말 제품이 제조원가 명세서나 손익계산서에서 수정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기말 원재료나 기말 제공품이나 기말 제품은 재무상태표의 원재료, 제공품, 제품이 제조원가 명세서하고 손익계산서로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기말 원재료나 기말 제공품, 기말 제품을 수정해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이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제조원가 명세서의 재료비의 기말 원재료나 기말 제공품을 직접 수정하려고 하지 마시고 재무상태표의 원재료나 제공품, 또 재무상태표의 기말 제품을 수정하셔야지 제조원가 명세서하고 손익계산서에 자동으로 반영되는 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사항들이에요. 그리고 2급에서 공부하셨지만은 자산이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분이 되고, 유동자산은 다시 당좌자산과 재고자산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재고자산이 상업기업의 상품과 제조기업의 제품이 재고자산이죠. 근데 제조기업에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원재료가 필요하고, 이 원재료가 제품이 되는 중간에 아직 완성이 안 된 제품이 이제 반제품 또는 재공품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비유동자산은 투자자산, 유형자산, 무형자산, 기타 비유동자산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투자자산은 먼저 이제 투자부동산이 있죠. 우리가 투자부동산 그러면 건물, 토지, 이것을 사용할 목적으로 구입하면은 건물이나 토지로 회계처리를 하셔야죠.
그러니까 본사 건물로 사용하려고, 공장 건물로 사용하려고 건물을 구입했어요. 그러면 건물이 될 테고, 주차장 건물로 사용하기 위해서, 또 야적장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토지를 구입했으면 이제 토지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죠. 근데 영업활동 외에 투자 목적으로 토지나 건물 등을 구입하시게 되면 투자 부동산으로 회계 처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만기가 1년 이내인 단기 금융상품은 당좌자산이죠. 근데 만기가 1년 이상인 정기예적금은 장기금융상품으로서 투자자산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유가증권을 구입할 때 일시적인 소유를 목적으로 구입을 하고, 시장성이 있는, 그 다음에 여유자금을 활용할 목적으로 구입하게 되면 단기매매증권으로서 당좌자산에 해당하잖아요. 근데 만기보유증권이나 매도가능증권 같은 경우는 장기 투자증권으로서 투자자산으로 분류한다는 거. 그 다음에 타회사를 지배 통제할 목적으로 구입을 하실 때는 지분법 적용 투자 주식으로서 투자자산이 된다는 거 구분하셔야 되겠고, 단기대여금은 당좌자산이죠. 근데 만기가 1년 이상 넘어가는 장기대여금도 투자자산이라는 거. 그래서 투자자산의 종류도 여러분들이 좀 구분하시고 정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유형자산을 살펴보면 토지, 건물, 비품, 차량 운반구, 기계장치 이런 것들이 이제 유형자산인데, 토지나 건설 중인 자산을 제외한 모든 유형자산은 감가상각 대상이 되죠. 그래서 전산회계 2급을 공부하실 때 우리가 감가상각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셨는데, 토지나 건설 중인 자산을 제외한 모든 유형자산은 사용이나 기간의 경과에 의해서 그 가치가 감소하고, 그 가치 감소를 감가라고 얘기하고, 그 가치 감소액을 우리가 감가상각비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토지, 건물, 구축물, 기계장치, 그 다음에 차량 운반구, 비품, 공구기구나 선박 이런 유형자산들은 감가상각 대상이 되고, 감가상각을 계산하는 방법이 정액법, 정률법, 생산량 비례법, 연수합계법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정액법과 정률법 공식은 전산회계 2급 요점 정리되어 있는 바대로 외우셔야 되죠. 정액법 공식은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이었고요. 정률법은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곱하기 정률이었죠. 이 정액법과 정률법의 공식을 꼭 아셔야 되고, 정액법에서 공식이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이었는데, 내용연수는 평균 수명이었고 잔존가액은 평균 수명이 지나고 난 후에 처분할 수 있는 예상가액이 잔존가액이었어요.
그래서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인데, 취득원가는 또 구입 가격에다가 구입 부대 비용을 더한 게 취득원가였잖아요. 그래서 감가상각의 3요소가 내용연수, 취득원가, 잔존가액이었는데 정액법 공식은 내용연수분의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액으로 구분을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정률법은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곱하기 정률, 이렇게 금액을 계산해야 되는데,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이게 이제 미상각 잔액이죠. 그래서 취득원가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곱하기 정률, 이렇게 하셔서 정액법과 정률법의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는 공식은 여러분들이 꼭 외우셔야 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형자산을 살펴보면 영업권이나 산업재산권, 개발비, 광업권, 어업권, 차지권, 소프트웨어, 프랜차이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무형자산이죠. 그러니까 유형자산은 판매할 목적이 아니고 장기간에 걸쳐서 영업활동에 사용되면서 형태가 있는 이런 토지나 설비자산 이런 것들이 이제 유형자산인데, 형태가 없으면 무형자산인 거죠. 이런 무형자산들도 이제 자산으로 구분하는 이유가 미래 현금 창출 능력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또 재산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산업재산권이 상표권이나 실용신안권, 의장권, 상표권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무형자산의 종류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구분하셔야 되겠고요. 이연법인세 자산이나 뭐 보증금, 그 다음에 장기 매출채권, 장기 미수금, 장기 선급금 이러한 것들은 기타 비유동자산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본의 종류를 살펴보시면 자본이 자본금, 자본잉여금, 자본조정, 기타 포괄손익누계, 이익잉여금 뭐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자본금이 주식을 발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타회사의 주식을 구입하게 되면 우리가 구입하는 목적에 따라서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 만기보유증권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는데, 이제 직접 주식을 발행하는 입장인 거죠. 근데 주식회사에서 전산회계 1급에 가면은 이제 제조기업의 회계 처리하고 그다음에 법인기업의 회계 처리를 하게 되죠. 주식회사의 회계 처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주식회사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은 주식을 발행하거나 사채를 발행하는 거죠. 그래서 주식을 발행하면 대변의 자본금, 자본을 형성하고, 사채를 발행하면 대변의 사채 해가지고 비유동 부채에 해당하는 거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행한 주식이나 사채를 타 회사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목적에 따라서 단기매매증권, 매도가능증권, 지분법 적용 투자주식, 만기보유증권 이렇게 분류를 하겠지만, 주식을 발행하는 입장에서는 대변의 자본금으로 회계처리를 하는데, 이 자본금은 발행 주식수 곱하기 액면금액이었죠. 그리고 주식을 발행하는 방법, 주식을 발행하거나 사채를 발행할 때 평가 발행이 있고 할증 발행이 있고 할인 발행이 있었습니다. 보통 주식은 할증 발행하게 되고 사채는 할인 발행하게 되는데, 주식을 발행했을 때 대변의 발행 주식수 곱하기 액면 금액으로 게재를 하잖아요. 근데 이 금액이 액면 금액대로 발행했다면 평가 발행이에요. 근데 액면 금액 이상으로 발행했을 때는 대변의 자본금보다 납입해서 당좌예금된 금액이 더 크겠죠. 그래서 액면 금액을 초과해서 주식을 발행하게 되면은 그것을 할증 발행이라고 하고, 주식을 할증 발행했을 때는 대변에 주식 발행 초과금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액면금액 이하로 주식을 발행했을 때는 차변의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주식을 발행하는 방법은 평가 발행이 있고 할증 발행이 있고 할인 발행이 있는데, 평가 발행했을 때는 발행된 대변의 자본금과 액면금액대로 가니까요. 대변의 자본금과 납입된 금액이 동일하겠죠. 근데 할증 발행했을 때는 액면금액 이상으로 발행했으니까 대변의 차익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 차익을 주식 발행 초과금이라고 얘기하고, 이 주식 발행 초과금은 자본잉여금에 해당하죠. 그 다음에 액면금액 이하로 발행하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발생하고, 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자본 조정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잉여금이 자본거래에서 발생한 자본잉여금과 이익잉여금을 구분하는데요. 이 자본잉여금이 주감자 해가지고 외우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론시험에서 자본잉여금과 이익잉여금이 구분이 돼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야 될 내용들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자본잉여금을 외우시면 나머지는 좀 이익잉여금으로 구분하시면 되겠죠. 자본잉여금은 액면금액 이상으로 발행했을 때 대변에 차익 생기는 걸 주식발행 초과금이라 한다 그랬죠. 이 주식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자기주식 처분 이익 등이 있다. 그래서 자본잉여금은 주, 감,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본잉여금 중에서 이제 감자 차익인데요. 이제 주식을 발행하게 되면은 증자라 해가지고 대변의 자본금이 증가하겠죠. 근데 이제 사업 규모가 축소가 되거나 이러한 경우에 이제 이미 발행된 주식을 매입해서 소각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미 발행된 주식을 매입해서 소각하게 되면 주식을 발행할 때는 대변의 자본금이라는 자본이 증가하는데 매입 소각하게 되면 차변의 자본금이라는 자본이 감소하겠죠. 그래서 매입 소각할 때 액면금액 이하로 매입 소각하게 되면 대변에 차익이 생기는데 이를 감자 차익이라고 그러고요. 이제 액면금액 이상으로 매입 소각하게 되면 차변에 이제 감자 차손이 발생하게 되는데 보통 감자를 하게 되면 액면금액 이하로 매입 소각을 하게 되겠죠. 그럴 때는 대변에 이제 감자 차익이 발생하고 자기 회사의 주식을 자기가 구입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물론 이제 이것도 이제 증권거래소 법원의 허가를 득해야 되겠지만 자기 회사의 주식을 자기가 구분하게 되면 자기 주식으로 분개를 하는데 이 자기 주식을 장부가 이상으로 처분하게 되면 대변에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차익, 자기 주식 처분 이익, 주감자는 자본잉여금으로 분류한다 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 주식을 구매했을 때는 자기 주식으로 분개를 하는데 이 자기 주식은 자본 조정에 해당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익잉여금이 이제 법정적립금과 임의적립금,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 구분하는데요. 이 잉여금은 자본잉여금은 자본거래에서 발생한 잉여금이 자본잉여금이고, 그 다음에 손익거래에서 발생한 잉여금이 이익잉여금인데, 손익거래에서 발생하는 잉여금이라는 얘기는 주식회사를 경영하면 이제 당연히 이익 추구를 목적으로 회사를 경영하겠죠. 그럼 당기 순이익이 발생할 것이고, 이 당기 순이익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한다면 주주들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주주들한테 뭐 해야 될까요? 배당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당기 순이익, 손익거래에서 발생한 잉여금이 이제 이익잉여금인데, 이제 법정적립금이 이익준비금하고 기타 법정적립금으로 나눠지는데, 이제 기타 법정적립금이 재무구조 개선 적립금, 뭐 기업합려 적립금 이런 식으로 구분하는데, 이 법정적립금 중에서도 기타 법정적립금은 이제 폐지가 됐어요. 그러니까 법정적립금이 지금은 이제 이익준비금이 있는데, 이 이익준비금이 이익잉여금인 거죠. 근데 이익준비금은 2분의 1, 10분의 1을 기억하시면 좋아요. 2분의 1은 또 10분의 1은 당기순이익이 생겼으면 주주들한테 이제 배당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배당도 금전으로 배당해주는 금전배당, 즉 현금 배당이 있을 것이고요. 주식으로 배당해주는 주식 배당이 있을 텐데, 10분의 1이라는 얘기는 이익준비금은 금전 배당액의 10분의 1 이상을 적립하도록 돼 있는 법정적립금이에요. 그러니까 금전 배당액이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이라면 그 중에 10분의 1, 10만 원을 법적으로 적립해 줘야 되는 법정적립금인 거죠. 그래서 10분의 1을 금전 배당의 10분의 1을 적립하는데 언제까지 적립하냐면 자본금의 2분의 1이 될 때까지 적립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본금의 2분의 1을 초과하는 금액은 이제 별도 적립금으로서 임의적립금에 해당을 하고요. 그래서 이익준비금은 자본 전입이나 결손 보존 외에는 사용할 수 없는 것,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하셔야 되겠고요. 임의적립금이 이제 적극적 적립금과 소극적 적립금으로 구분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적극적 적립금은 사업확장 적립금이나 감채 적립금, 소극적 적립금이 이제 배당평균 적립금이나 이제 별도 적립금 등으로 구분하죠. 그리고 이렇게 처분하고 남아있는 금액이 이제 미처분 이익잉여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자본조정이 자기주식이나 주식감액 자금, 배당건설이자 이런 것들은 자본조정에 해당하고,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익이나 해외 사업 환산손익은 기타 포괄손익 누계에 해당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산회계 1급 이론, 재무회계 요점 정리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원가회계 이론 요점 정리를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